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5장 23절부터 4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25장 23절부터 끝절 40절까지 말씀입니다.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교독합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2규빗, 너비는 1규빗, 높이는 1규빗 반이 되게 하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떡 곁에 붙이라. 이는 상을 맬 채를 꿰일 곳이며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며 너는 순금으로 등잔대를 쳐 받들되 그 밑판과 줄기와 잔과 꽃받침과 꽃을 한 덩이로 연결하고 이쪽 가지에 살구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고 저쪽 가지에도 살구꽃 형상의 잔셋과 꽃받침과 꽃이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갖게 할지며 등잔대에서 나온 가지 여섯을 위하여 꽃받침이 있게 하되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며 또 두 가지 아래에 한 꽃받침이 있어 줄기와 연결하게 하고 등잔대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등잔대와 이 모든 기구를 순금 한 달란트로 만들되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계명과 또한 기타 세부적인 사항들의 언약의 말씀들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막을 만들 것을 이제 말씀합니다. 성막의 위치는 이스라엘의 한 가운데, 이스라엘 무리 공동체가 있다면 정확히 딱 한 가운데에 그 성막이 위치가 됩니다. 결국 그것은 이스라엘이 항상 성전 중심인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중심, 또 말씀 중심, 또 교회 중심, 이렇게 그리스도의 그 중심 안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언약 공동체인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밤낮 제사를 드리면서 그들의 이 정체성을 되새기고 제사장의 이 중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항상 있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것이죠. 그 공동체에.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는 이제 그 성막 안에는 지성소와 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에 있는 이 증거궤에 대해서는 어제 말씀을 드렸고요. 이어서 성소 안에 있는 이 은혜의 도구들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 성막의 구조를 보게 되면 정문이 동쪽을 향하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동쪽 문을 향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맨 처음에 번제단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듯이 이제 양들을 잡아다가 우리의 죄를 전가시키고 거기에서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먼저 회개를 하죠. 일자 라인으로 보면 번제단 그 다음에는 뭐가 있냐면 물두멍이 있습니다. 그곳에서 제사장들이 이렇게 그 피를 씻고 또 몸을 이렇게 정결하게 하는 그 일들을 하면서 전체적인 제사를 드린 일들을 이렇게 섬기게 되어져 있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성소 안으로 들어옵니다. 지금은 성막을 말씀드렸고 성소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성소는 지성소와 성소를 이렇게 외소와 내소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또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북쪽에는 진설병이 놓여져 있고 남쪽에는 등잔대가 있고 가운데에는 분향대가 있으며, 딱 가운데를 여기를 나누어서 성소와 지성소로 있고 지성소 안에는 증거궤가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은 다 설명이 되어져 하지 않고 오늘은 북쪽에 있는 진설병, 그 떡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남쪽에 있는 등잔대에 대해서 오늘 본문 말씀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진설병, 즉 영의 양식인 이 떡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성막의 대부분들은 이루어져 있는 것들은 나무들은 다 조각목으로 만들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백향목과 같은 한 번에 그런 나무들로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조각조각 그런 부분들을 키가 높든 작든 관계가 없어요. 그런 것들을 다 맞추어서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모습은 결국 성소 안에 성전을 이루는 구성체, 즉 앞으로 신약에 있어서의 이 구성체는 뭐 잘생기든 못생기든 능력이 있든 능력이 없든 그런 관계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다 부르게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각목으로처럼 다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에 그 조각목으로 되어져 있는데 그대로 쓰는 것이 아니라 황금으로 늘 입히게 되어져 있어요. 금으로 입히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 변치 않는 이 금으로 우리의 신앙의 이 믿음들이 입혀져야 하는 것입니다. 비록 볼품없는 우리 인간의 이런 모습들이지만, 허물 많은 죄인들의 모습이지만 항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신앙으로 이렇게 정금과 같이 우리가 늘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특히 이렇게 조각목으로 만들어져 있는 것은 잘 가볍고 부식되지 않도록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 증거궤 위에 이 진설병 이 놓여지게 되는데 거기에는 이제 그 떡상이 있는 것이죠. 떡상이 있어서 거기에 6개씩 동그란 진설병에 이 떡이 1개, 2개, 3개, 4개 해서 6개, 또 이쪽에 6개에서 두 그룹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6개가 총 12개가 놓여져 있는데 그것은 12지파를 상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그 진설병을 놓을 수 있는 떡상이 이렇게 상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 맨 위에, 여러분 우리도 집에 이게 상이 보면은 끝까지 평평한 것이 아니라 끝에 이렇게 뭐 턱이 있죠. 그렇죠? 이 진설병 상도 똑같이 턱이 손바닥만한 크기의 상이 이 턱이 있어가지고 이 진설병이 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상 옆에는 고리들이 있어가지고 이 제사장들이 언제든지 그 막대, 긴 긴 막대라고 해야 되나요? 운반할 수 있도록 그 고리에다 딱 꽂아서 앞에 한 사람, 또 뒤에 한 사람, 또 옆에도 똑같이 고리를 꽂아서 뒤에 한 사람, 앞에 한 사람 이렇게 해가지고 총 4명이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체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 무리들이 전체 다 움직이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동하게 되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떡상도 똑같이 이동하며 가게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떡상이 이렇게 진설병이 있는 것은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그 성막을 중심으로 있고 또 제사를 늘 드릴 뿐만 아니라 이 제사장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묵은 떡은 제사장들이 먹고 다시 새 떡으로 이렇게 갈아 놓아야 되는데, 결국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고 이제 신약 시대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늘 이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먹고 마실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보이는 영의 양식, 보이는 양식인 우리가 성찬식을 통해서 그 떡과 그 피를 마시게 되어져 있고, 또 이것은 보이지 않는 이 우리의 마음에 새겨져 있는 하나님의 이 말씀, 생명의 말씀이 되신 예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을 우리가 늘 먹고 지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신약시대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듣기 위해서 주일에 늘 모여서 이 말씀을 늘 들어야 되고, 또 생명의 떡을, 보이는 떡을 우리가 먹는 일들을 해 나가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코로나 시대라서 먹는 일들이 정말 쉽지는 않지만 원래 공동체 예배를 드리는 의미에는 그러한 의미가 굉장히 강한 것입니다. 특히 우리가 안식일, 그 당시에 안식일마다 그렇게 제사장들이 그것을 바꿨던 것처럼 우리도 주일마다 항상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오늘 30절 끝에도 보니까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우리가 곁에 두며 늘 생활해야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등잔대가 그 남쪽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등잔대는 굉장히 이제 독특한 등잔대인데요. 오늘날에도 그냥 등 하나를 이렇게 만들기도 좀 쉽지 않고 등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우리는 생각하는데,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양식을 보여주셔서 그 양식대로 만들라고 오늘 분명히 40절 끝에 보니까 내게 보인 양식대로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마음대로 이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여주신 방식대로 만들어야 됩니다. 과거에도 노아 시대 때에도 보면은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양식대로 그 방주를 만들듯이 그 등잔대도 만들게 되는데 굉장히 복잡을 해요. 복잡합니다. 가운데 이렇게 밑에 등잔대 받침이 있고 가운데 줄기가 쭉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등잔대 받침대가 있고 거기에 이제 기름을 넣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 개가 아니라 그 옆으로 이렇게 한쪽 편으로 세 가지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져 있고 또 꽃받침이 있고 꽃 모양이 이렇게 중간에 달려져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똑같이 줄기가 세 줄기가 되어져 있고 또 꽃 모양들이 받쳐 있고 꽃받침이 이렇게 놓여져 있어서 총 이 줄기 가운데 줄기를 통해서 양 옆으로 이 세 줄기가 다 연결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은 또한 7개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완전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빛을 이 등잔대는 결국 앞 그 성소 안에 이렇게 해달 가죽이라든지 또 다른 가죽들, 다른 천으로 이렇게 덮여져 있기 때문에 성소 안에는 캄캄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성소 안에는 이렇게 그 황금으로 이렇게 많이 입혀져 있긴 하지만 덮여져 있기 때문에 어둡죠. 근데 거기에 이제 그 등잔대가 비춰줌을 통하여서 그 성소 안에 환해질 뿐만 아니라 바로 맞은편에 있는 이 떡상에 이렇게 또한 비춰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 생명의 떡의 이 말씀을 먹기 위해서는 진리의 이 빛인 이 등잔대의 이 빛을 통해서만 이 먹을 수 있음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희가 이 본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늘 깨달았는데 이번에 깨달은 것은 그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먹는다라고 말을 하지만 우리가 어두워져 있어서 그 말씀을 잘 깨닫지도 못하고 잘 먹지도 못하고 그러죠. 그렇죠? 근데 진리의 빛을 비춰주시면 그때서야 우리가 이 말씀이 깨닫게 되고 알아가게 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에베소서 1장 17절 말씀 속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이 빛을 비춰주셔야지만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이 생명의 떡을 이해되고 또 우리가 아멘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의 떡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이 또한 빛으로 오고 있음을 말씀해 줄 뿐만 아니라 이 등잔대가 빛을 비침을 통하여서 온 이 성소 안이 찬란하게 이 빛을 비춰줌을 통하여서 우리로 하여금 이제 그 저 천국의 그 찬란한 것을 바라보며 소망을 삼고 이 땅에서의 이 광야의 길을 걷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있어서 그런 모양의 모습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이 모든 성도에게 이 영의 양식인 이 말씀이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성도들은 항상 이 말씀의 공급함을 늘 받으며 나아가야 되고 이 생명의 이 빛, 이 진리의 이 빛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말씀의 영이 열려지고 이해되고 아멘하며 이 말씀을 받아 오늘도 그 빛된 삶을 또한 나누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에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